들을 수 없다는 것은 세상과의 단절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전체 장애 인구의 10%인 26만 명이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으며 전 인구의 10%가 난청의 고통을 받고 있는 현실입니다. 특히 위험에 직면되는 독거노인분들의 난청은 그 심각성이 매우 크다고 하겠습니다. 사랑의 달팽이는 소리의 단절로 세상과 단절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을 위해 설립된 복지단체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한 소리찾기 사업과 소리를 찾은 후에도 아이들이 당당한 사회인으로 성장하도록 지원하며 나아가 대중들의 사회인식 전환을 통해 함께 소통하는 사회 만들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2007년 법인 설립 이후 많은 후원단체의 지원을 통해 소리찾기 사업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선천적인 청각장애의 경우 그 심각성이 매우 크므로 재활의 시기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수술 이후 소리를 찾은 아이들의 행복한 소리가 전국 곳곳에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백화점과 3년간 총 15억 원의 후원을 통해 많은 아이들에게 소리를 찾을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였으며 청각장애 인식 개선 사업도 함께 펼쳐나가기로 하였습니다. 소리찾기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 난청검사 활동 및 보청기 지원 사업은 직업적 환경적으로 난청 발생이 쉬운 대상자들을 찾아가 청력검사 활동을 진행하고 보청기를 지원함으로써 가족과 사회와 단절되었던 소통의 벽을 허물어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역적으로 이비인후과 전문병원조차 없는 영월, 정선, 태백, 삼척 등 폐광촌 지역의 어르신들을 찾아 6개월에 걸친 청력검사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전쟁 참전 용사분들을 찾아 당신들의 피로 자유의 땅을 지켜내신 노고에 조금이나마 보훈코자 전국의 보훈청을 순회하며 보청기 지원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고가의 보청기는 건강보험 적용이 되지 않으며 현실에 맞는 지원금 제도가 마련되지 못한 실정이므로 고령화 사회에 맞는 지원 방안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소리를 되찾았다고 하여 모든 문제점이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인공와우 수술 이후에도 수년간의 재활 과정을 거쳐야 하며 스스로가 학교 생활에 적응해 나가야 하는 어려움이 따릅니다. 사랑의 달팽이는 이러한 어린 유소년들에게 자신감 회복을 통해 당당한 사회 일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클라리넷 앙상블 연주단을 결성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클라리넷은 사람의 음색과 가장 유사한 악기로서 이들의 재활에도 많은 도움이 되며 다채로운 공연 활동을 통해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 에너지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의 달팽이는 이렇게 소리를 찾는 일 외에도 많은 대중들이 청각장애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하고 이들과 함께 소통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사회인식 개선 사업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매년 자선 골프대회와 클라리넷 앙상블 정기 연주회를 통한 대중들의 인식 확산과 예쁜 달팽이 저금통을 활용하여 어린 학생들이 청각장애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소통하는 그날까지 달팽이의 세상 구경은 계속될 것입니다. 듣지 못한다는 것은 단지 내 몸의 장애로 인한 불편함이 아닙니다. 소통을 못한다는 것은 사람과 어울릴 수 없는 관계적인 장애이며 고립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마음의 장애이기도 합니다. 우리 사회 모두가 이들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고 다 함께 소통하는 밝은 사회를 만드는 것이 사랑의 달팽이의 꿈입니다.
아, 믿기지가 않았어요. 진짜. 이거는 안 겪어본 분들은 정말 모르실 거예요. 못 듣는 걸로 인해서 대화도 안 통하고 의사 표현을 할 수 없으니까 아, 진짜 이거는 정말 그 고통은 애기도 힘들었겠지만 식구들도 그렇고 너무 많이 힘들었어요, 정말.
사과, 배추, 엄마, 모자, 양복, 시계, 양말, 호박, 달걀, 눈썹.
사과, 배추, 엄마, 모자, 양복, 시계, 양말, 호박, 달걀, 눈썹.
우와, 잘했다. 어디 꽂을까? 거기. 화이팅! 사랑해, 화이팅! 짠! 또 하게. 짠!
더 세게 불려요.
준비? 어? 더 세게 해볼래? 알았어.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앉아. 앉아보자. 또 준비해보자. 다시 들어봐. 곰, 벌, 눈, 칼, 신, 빵, 책, 옷, 떡, 집.
5, 8, 5, 8, 7, 3, 7, 5, 9, 1.
우와, 잘했다. 꽂아주세요. 네, 사랑이가 지금 만 5세 아동인데요. 이제 수술 전에는 등가 연령이 만 2돌 정도 수준, 정말 간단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수준이죠. 2돌 정도 수준이었고요. 이제 수술하고서 기계 착용한 지는 4개월 정도 경과했는데, 또 4개월 사이에 6개월 정도의 발전이 있어서 이해 표현 어휘가 늘어나고 구문적으로도 좀 문장의 길이가, 표현하는 문장의 길이가 증가했습니다.
그죠. 이제 짧지만 의사소통도 되고 대화도 나누고 그러니까 성격 자체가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이제 어린이집에서도 그렇고 다 놀라세요. 이제 수술 후에 그러니까 처음에 정말 몰라서 그냥 와우 수술을 하면 바로 잘 들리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뭐 잘못됐나 막 거기에 대해서도 막 되게 스트레스 받고 저도 그렇고 사랑이도 답답해하고 근데 정말 좋은 예우여서 그런지 몰라도 빨리 또 따라잡고 그리고 자기가 들으려고 노력도 하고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성격도 그렇고 대화하는 면에서도 그렇고 이제 궁금해해요. 무슨 소리가 들리면 반응이 있으면서 무슨 소리야 하면서 물어보더라고요, 항상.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우산을 접어요.
우산을 접어요.
응? 포도를 먹어.
포도를 먹어.
운동장에서 공놀이 할 거야.
안주는 울 거야.
난 꿈이 있죠. 난 꿈을 꾸죠. 꿈이 있기에 난 행복하죠. 난 별이 되죠. 난 꽃이 되죠. 나는 꿈에서 뭐든 될 수 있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꿈을 향해 천천히 걷다 보면 I have dream, I have dream. 나는 이룰 수 있죠. 힘겨운 날들 때론 마음이 다치고 아파도 이겨낼 수 있죠. 외롭다 느낄 때 꿈이 있기에 이 세상은 항상 아름답죠. 바다를 날고 하늘을 걷죠. 나는 꿈에서 뭐든 할 수 있죠. 더 멀리 보고 더 크게 웃죠. 꿈은 나에게 용기를 주죠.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내일을 향해 천천히 걷다 보면 I have dream, I have dream. 나는 이룰 수 있죠. 힘겨운 날들 때론 마음이 다치고 아파도 이겨낼 수 있죠. 외롭다 느낄 때 꿈이 있기에 이 세상은 항상 아름답죠.
I have dream. I have dream. 나는 이룰 수 있죠.